씨발 나 총 있어! 총 쏜다! 씹새끼야!
질렀나 본데 이름이?
너 씨발 진짜 총이다!
아, 씨발. 어? 내가 저거 뺐는데?
근데 이게
저 양손템만 나와.
아 귀찮아.
야, 그거밖에 안 나와?
몰라. 지했어.
좆됐네. 씨발. 어? 야, 임마, 이거 나 혼자서 어떻게 하라고? 아니, 이렇게 해서 얼마야? 400원? 400원 때문에 이 지랄을 해야 돼?
야! 그냥 가자고 씨발.
어.
<laughs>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이걸 언제 하는 거야?
아니 열심히 하시잖아는 알겠는데 씨발 그냥 가자고.
아 이거
세상 옮겨볼까, 그냥? 하나씩?
하나만 옮기고 하나만 들고 와 그냥.
미치겠네 그냥 이거.
<laughs>
왜 이래 이거? 어?
야, 진짜 그래도 97원 아니지?
좋다.
<laughs> 이 씨발놈. 밝아졌어. 오, 홀!
씨발 맞네.
씨발놈. 셰퍼드 지랄이야?
이렇게 오는 건가 근데? 저걸 오는 거 같아 아무리 봐도.
준서야. 준서 일로 와야 돼. 와! <laughs> 응? 응? 뭐야? 응?
그지깡이구만 그지깡.
900.
데솔레이션이라는 곳으로 가볼 거야, 준서야.
아
가자.
가자.
너 이벤트 다 해석하고 가라. 뭐냐, 이벤트.
스크랩 가치가 높아짐.
빨간색만 알면 돼.
회사에서 우리를 위한 큰 선물을 줌.
아, 빨간색만 알면 된다니까.
어? 빨간색을 알려줘.
근데 빨간색은 몰라.
뭐야, 여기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네? 이 동물?
그니까.
저거 뭐야?
코스모스 빨간 버전인데? 뭔데?
앞에 뭐야?
뭐 올라오고 있는데.
야! 야!
갈 수 있어?
우리 선물 받아가야지. 회사 선물 줬대.
네?
이거 어떻게 가?
여기 어떻게 가? 아, 여기에서 형이 참 그지 같네.
아, 가는 거 알았다. 아니, 이거 만든 새끼 누구임? 여기 못 가는데?
안 된대요?
아니, 돼, 이게 근데?
야, 사다리 없어서 못 가겠는데?
좋아? 지금 사다리 시켜봐, 돈 있잖아.
저기로 오는 거 아니야?
시켜도 저기로 오잖아.
그러니까.
씨발. 나 해볼게.
실패했어?
야, 살려줘.
뭐야, 저도 살아있는데?
살려.
죽었는데?
살고 싶어!
너 살아있는데?
살고 싶어!
간다!
뭔 어야. 그래, 죽어, 씨.
어? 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올라가고 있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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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빨리 사다리든 제트팩이든 시켜서 준석 꺼내야 되는데?
시켜도 저기 떨어지잖아.
세차가 갔잖아.
나 건너왔잖아.
차라리 저쪽이야, 저쪽. 한 번 더 건너야 돼.
건너야 돼?
어.
한 번 더 건너볼게. 제일 가까운 벽 찾아야 되는데 여기 너무 멀어. 아, 뭐 이런 쓰레기 같은 맵을 만들어놨어. 이씨. 가까운 길을 찾아볼까? 여긴가?
응? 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될 것 같은데?
돼? 돼? 아니, 여기 완전 낭떠러지인데? 일자로 꺾여있는데?
잠깐만.
깜짝! 야, 개 왔어. 히로빈 왔어, 히로빈.
이거 어떻게.
아니, 어쩌라고요, 맵 이러면.
된다! 잠깐만! 가기 직전!
뭐?
왔어, 왔어, 왔어!
준서야, 으아, 어떻게 하지?
나 빨리 배달시켜, 배달!
내가 준성이한테 배달시키라 할게.
<laughs>
준성아. 준성아. 어디 갔어, 얘는?
아, 이준성이, 씨. 이준성!
깜짝아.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어.
씨발! 빨리 와!
<laughs>
아, 진짜 히로빈이다. 왜 이럴 때 히로빈 나오는 거야, 이런 데서.
아이 카트 간다.
어떡하라고.
가야지.
근데 여기 쓰레기 행성이 같아. 어?
여기로 가는 거야. 어, 그렇지.
일단 사다리가 있어야 돼.
지금, 아!
왜?
히로빈 봤나 보다.
그거.
뭐야? 어, 뭐였지?
슬렌더맨. 예, 이상한 소리 들려.
아, 씨발, 나 총 있어! 나 총 들었다. 아!
히로빈
아!
<laughs>
총 쏜다! 씹새끼야!
찔렀나 본데 히로빈?
야, 씨발, 진짜 총이다!
히로빈 아니.
씨발, 나가도 난 뭘 할 수가 있는 게 없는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함?
저기 다시
미안해. 총 있다! 씨발, 쏜다! 쏠 수 있어!
궁금한데?
오!
아이고. <laughs> 아니 준성이 죽었대.
이.
길 찾다가 혼자서.
아니, 뭘 하다 죽은 넌?
나 갑자기 빠져버렸어.
그니까.
여기 쓰레기 맵인 것 같아.
아니, 사다리 있으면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 일단, 그러니까 사다리 있으면 오히려 좋아. 회사를 가서 사다리를 지키자.
사다리 사오자. 한 두 개?
회사를 가야 일단.
왔다 갔다 두 개는 사야 될 듯.
어, 잠깐만. 돈 나가자, 그러면.
왜?
왜?
저기 유령행성이라.
아, 그러네. 회사 가면 여기 유령행성이라 못 오네.
어차피 가야 돼. 얼만데, 여기 행성.
500 얼마.
씨발. 몰라, 돈 많이 벌어. 그럼 다른 데 가.
그래서 뭐야, 거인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아무리 봐도. 이거 스코인 지릴 것 같은데 맵이?
거의 좋아하게 생겼네. 이거 죽을 수 있어?
우후! 깜짝아.
네.
이상한 소리 들려.
아, 호들갑.
아, 근들갑.
아니, 어떻게 해, 그러면.
진짜 근들근들 열매 먹었나봐.
여기라고 해, 길이?
길이 있네 일단. 가자. 근데 맵은 잘 만들었는데 돈을 벌기 너무 힘들다.
그니까, 아니, 씨발, 가는 맵바 돈이 들어. 공짜의 맵이 없어, 공짜의 맵이.
뭐야?
뭔데, 이게?
이 맵에 대한 지도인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무전기다.
근데 우리가 어디서 나왔는데?
무전기 훔쳐.
그러니까. 얘 똑같다. <laughs>
야, 이거 언제 돌아가냐 이 길. 기계 하나네. 알로.
몰라.
여기.
왜 저래, 왜 저래?
왜 이래, 왜 이래.
포탑.
아, 아니 뭐 한두 번 나가는 것도 아니고 포탑이 누가 주 비다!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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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갖고 올 수 있겠어 시체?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야, 장례는 치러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야, 임마!
야, 너 촬영이 아니잖아! 우와, 뭐야, 이거? 어?
아니,
뭐야, 사람들 다 갑자기.
쾅쾅쾅 하면서 막 한 네 마리 쫓아올 것 같은데.
저리가.
아, 호들갑.
뭔 호들갑이야. 씨.
씨발.
어떻게 안 좋은 이벤트 왜 이렇게 계속 걸리냐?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안 좋은 이벤트가 너무 많아.
아, 또 저지랄났네. 또 저지랄났어. 아, 이벤트 꼬라지 마라, 그냥. 어?
아니, 이벤트가 안 좋은 게 너무 많아. 그냥 맵만 돌아다녀도 힘든데 이벤트가 나와.
아, 이 맵만 돌아다녀도 힘들어 죽겠는데, 씨.
어? 이 맵도 힘들어. 개 넓은데 개 어둡고 앞도 안 보이고.
아, 뭐야! 뭐야, 씨발! 아니, 자유가!
<laughs>
정정 소리 들려?
주사 안녕.
어디 있어?
오,
아, 씨발. 아, 사출이다, 씨발!
<laughs> 아니, 몹은 또 왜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거야?
야, 이벤트 조용 좀 해봐. 이벤트가 너무 빡세, 근데. 아니.
아니, 맵도 지옥인데 이벤트 있으니까 진짜 지옥이야 여기.
그니까, 씨발. 최차역 시작하자마자 데이다라 당하고, 어?
아니, 지뢰가 왜 있는 거야 여기.
<laughs>
어이가 없네.